이 몸에 그러니까 이런 검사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내 대사 상태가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인 데이터는 비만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이가 들어 뱃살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지방도 쌓이고 뭐 다 아시겠지만, 내가 아까 그 대사라고 하는 거에 가장 기본적인 걸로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벌어지는 내 생활 습관, 식습관과 내 몸을 쓰는 생활 패턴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그 두 가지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으면 있지 않다라는 증거로 가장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사실은 비만이에요. 그래서 비만에서부터 고혈압, 당뇨니 뭐 여러 가지 성인병이라고 얘기하는 것도 시작되고 뭐 콜레스테롤이 어떻고 뭐 하는 이 모든 얘기가 운동 부족, 식생활 습관의 개선 항상 듣는 얘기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체중을 자기가 생각하는 적정 체중으로 잘 유지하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런 검사들을 하셔도 크게 그렇게 위험하지 않게 나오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 많으시잖아요. 뭐 20대다 60대다 이런 나이에 상관없이 그런 비만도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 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된다라는 얘기도 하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이런 검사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떤 내 몸의 상태가 이제 파악이 되면 이거를 그냥 알고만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좋아지게 하는 노력들이 필요하고, 아까 제가 예측과 예방이라고 표현했는데 예측을 제대로 했으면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죠. 그 중에서 오늘 소개드릴 거는 아까 자기 몸에서 나온 세포를 가지고 치료하는 방법이 있다 그랬는데, 오늘 제가 면역세포랑 줄기세포 얘기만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이 대사라고 하는 것들에는 여러 가지 또 이런 세포들이니 이런 것들이 관여를 합니다. 뭐 한두 개가 수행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 면역세포, 면역기능 하면은 여러분들 그냥 감기 안 걸리고 세균에 감염돼도 좀 저항성이 있고 암 같은 거 잘 안 걸리고 뭐 이런 차원으로 많이들 이해하고 계시는데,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맞는 얘기인데 면역세포의 아주 다양한 100가지 기능 중에 한두 가지만 알고 계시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면역세포가 하는 기능에서 가장 그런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대사라고 표현했던 그런 백그라운드 시스템을 원활하게 돌리는 역할들을 하는 것들이 면역세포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런 이런 건강관리 차원에서 쓰는 면역세포 치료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이유도 그런 대사들을 우리 세포 재생 말고 그런 세포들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한 백그라운드들을 여러분들이 매일 벌어지는 생활습관의 개선과 더불어 이런 것들이 옆에서 도와주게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건강한 그런 나이들을 조금 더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신다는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조금 들어갔고요. 잠깐 세포 치료라고 제가 얘기 드렸으니까 결국 그게 우리 피에서 면역세포를 뽑아가지고 분리하면 저기 옆에 보이는 것처럼 굉장히 양이 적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분리 증식해가지고 저만큼 양을 키워가지고 다시 우리 몸에다 집어넣어서 내가 지금 낮아져 있는 면역 기능들을 강화시키는 방법이다. 뭐 상식적으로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런 기술적인 내용들은 빼겠습니다. 그래서 뭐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면역 기능들, 면역세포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건강관리를 하면 내가 뭐가 좋아지는 건데라는 이해 딱 한 가지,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런 세포들이 제대로 기능하기 위한 백그라운드들을 활성화시켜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세포들이 계속 나이 들면서 기능들을 떨어뜨려가는 것을 막아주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래서 면역세포 이런 것들을 그런 치료에다 쓰는구나. 우리 항암 치료하는데 면역세포 치료를 한다는 얘기들은 좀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런 면역세포가 물론 백혈구가 가서 저기 그 암세포를 잡아먹고 뭐하고 하는 기능도 물론 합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런 항암 치료의 secondary 우리 그런 걸로 이런 면역세포를 쓰는 이유는 일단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가 올라가야 항암 치료를 하는 그런 항암제에 버티다든가 아니면 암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막는다든가, 우리 몸이 간암이 걸렸다고 간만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신체의 어떤 이런 기능을 올린다는 측면에서도 중요하고, 아시다시피 항암 치료를 하고 뭐 저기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 몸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 암만 걔네들이 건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전반적인 것들을 다 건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건강한 상태로 다시 돌려놔야 이제 암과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면역적인 기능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아, 면역이 그래서 중요하구나라는 단어 오늘 한 가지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미용에 대한 얘기는 빼고 가고요. 그냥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줄기세포 얘기 잠깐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아주 의학적으로 막 이런 쪽에 궁금하신 게 많고 이러는 건 아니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줄기세포라는 단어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줄기세포는 이렇게 여러 가지 세포로 분화가 되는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한다. 우리 내 몸에 있는 간세포는 그냥 간세포인데 그 되기 전 단계의 세포를 그냥 줄기세포라고 한다. 줄기세포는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런 항노화 건강 이쪽 분야에서는 되게 이제 아주 각광을 받고 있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향후 우리 이제 지금 1, 2, 3세대 의료가 아니라 이제 앞으로 4세대 치료의학에서 줄기세포는 엄청난 역할을 할 거다. 뭐 여기 뭐 주변에 여기도 뭐 의사 이런 또 바이오 관련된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뭐 다들 그렇게 생각들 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는 이런 기능들을 합니다. 우리 몸에 들어가가지고 문제가 생긴 곳을 찾아가는 homing effect라는 게 있습니다. 돌아다니다가 문제가 있으면 글로 가는 역할을 한다는 뜻이고요. 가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해가지고 내가 뭘로 변해야 되는지를 알아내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걸로 분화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고요. 줄기세포가 워낙 많은 양이 우리 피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가지고 필요하다 그러면은 자기 복제 능력으로 수도 없이 셀을 증식시켜가지고 숫자를 늘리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긴 부분에서 이런 줄기세포들이 굉장히 기능들을 하게 되는 거고요. 줄기세포로 무슨 병이 치료가 됩니까? 라는 질문 되게 많이 받습니다. <clears throat> 줄기세포는 뭐 치료를 못하는 건 없습니다. 그냥 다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보통 이제 요즘 여기 이제 줄기세포가 이런 것들을 치료합니다라고 쭉 열거되어 있는 질병들을 잘 보면은요, 지금 줄기세포를 제외한 현대의학이 제대로 치료하는 영역들, 치료를 할 수 있는 material들을 현대의학이 가지고 있는 쪽에서는 줄기세포를 잘 동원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방법으로도 잘 치료가 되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다른 걸로 잘 안 되는 병들이에요. 다른 걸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줄기세포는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연구들을 많이 합니다. 해보니까 효과들이 있더라. 근데 아직까지는 사실 그렇게 막 대중화가 될 정도로 그렇게 깊게 연구가 되고 깊게 이게 돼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영역으로 발전을 해서 지금 뭐 항생제 때문에 전염병이 뭐 우리 뭐 몇십 년 전에는 그런 전염병이 있고 뭐 했는데 지금 그런 걸로 우리가 걱정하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요즘 신문지상이나 이런 거 보면 암도 인류가 정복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 이미 정복했다라고 얘기 나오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향후 앞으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이제 발전을 하게 될 거고요. 뭐 지방에서 뽑아가지고 줄기세포를 해서 아까 우리 몸에서 나온 거 투여하는 방식으로 가는데, 이런 줄기세포들이 앞에서 아까 잠깐 얘기 드렸던 텔로미어라고 얘기 드렸던 그런 부분들이 세포 재생이라는 거를 계속 해야 되는데, 이런 줄기세포가 직접 아까 이런 줄기세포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통해 가지고 실제로 이제 재생을 하게 하고, 텔로미어 같은 것들이 줄어드는 것들을 막아주는 그런 telomerizer 같은 것들이 줄기세포 안에 이제 다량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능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몸이 재생 능력이 떨어져 있는 부분들을 증진시키기 때문에 항노화에 도움이 된다. 오늘 뭐 케이스들은 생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처음 서두에 여러분들이 오늘 귀중한 시간 내서 오셨는데 몇 가지는 조금 기억하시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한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했는데 실제로 제 얘기를 듣고 그런 게 있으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전달해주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어서 말을 좀 빨리 하면서 이렇게 얘기 드렸는데, 오늘 제 얘기 들었던 것 중에 한두 가지라도 여러분들이 돌아가셔가지고 생활하면서 자기 건강에 대한 생각을 하실 때 좀 도움이 됐으면 바라고 오늘 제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 그냥 넘어갔던.
우리가 이제 면역세포다, 이제 줄기세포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가지고 내가 당뇨가 치료되니? 아니면 내가 무슨 병이 있는데 이게 치료되니? 이런 질문들을 사실은 많이 받는데, 아까 잠깐 중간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대사기능이나 세포재생 기능은 특정한 어떤 질병을 뭐 고치자, 물론 고쳐지겠죠. 병이 있으면 고쳐지겠 텐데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내 몸의 전반적인 신진대사 기능이랑 세포재생 능력을 통해 가지고 내 몸의 건강 상태를, 내 몸의 기능을 더 업그레이드 시킨다는 측면인데, 그런 예로 이분은 56세신데 저를 만났을 때는 한 10년, 10년, 15년 전부터 간염을 앓으셔가지고 건강 그 어떤 체력이라고 우리가 보통 표현하는 건강 상태가 굉장히 안 좋으셨던 분이세요. 반낮에 어느 기업의 회장님이신데 회의 한번 오전에 열면 오후에는 퇴근하셔야 되고, 산이라든지 이런 데 뭐 자기 회사에서 등산대회 가는데 회장님 빠지셔야 되고 갈 수 있는 체력이 안 되셔가지고, 물론 뭐 북경대니 뭐니 저기 간염 치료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은 그동안에 해오고 있으셨는데 그렇게 제대로 이렇게 치료가 되는 일들은 없으셨고, 저희를 만났을 때 간염을 저한테 치료해달라고 해서 온 건 아니었습니다. 이분 일행들이, 여러분들이 이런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동시에 같이 이제 했던 케이스인데요. 이분은 이런 스토리가 있어서 저희가 뭐 알고만 있었던 분이신데, 이분이 2016년, 17년도 저희가 면역세포 아까 제가 자세한 건 넘어갑니다 하고 넘어갔지만 면역세포 이 치료 그 사이클이 1년에 5번 치료하는 걸 한 사이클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분은 2사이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옆 밑에 보시면은 면역세포 치료 후 그 우리 간염 항원이라 그러죠. 간염 수치가 240에서 6.9, 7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게 뭐 숫자가 떨어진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체력이라고 하는 게 거의 바닥 상태였는데 이분 요즘은 등산 다니십니다. <clears throat> 술도 가끔 한두 잔씩 해야 되겠다 그러시고, 그래서 제가 이런 케이스들 얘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뭐 줄기세포가 면역세포가 간에 가가지고 간을 어떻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 몸의 대사 기능이 정진이 되면은 이분 뭐 그동안에 이런 치료를 받으시면서 간염 그동안에 치료받고 있던 프로토콜을 뭐 다 안 하고 이것만 하시고 이런 건 아니십니다. 근데 그동안에 약발을 못 받고 있으셨는데 이런 기능들이 올라오게 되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좋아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좀 아까 제가 농담으로 얘기 드렸지만 뭐 줄기세포가 이거 치료할 수 있어 저거 치료할 수 있어, 이건 좀 굉장히 조금 약간 좀 둔한 질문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우리 대사 기능들을 증진시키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케이스로 뭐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 저기 좋아진 분들의 케이스를 아까 좀 준비했었는데 질문 나와서 요거 한 가지로 오늘 얘기는 대신하겠습니다.